안녕하세요, 무릇입니다. My time, 오롯이 내가 되는 시간, 이기적이어도 괜찮은 시간, 나의 소중한 삶을 위한 시간입니다. 제가 오롯이 내가 되는 시간, 소중한 삶을 위한 시간을 만들려고 영상을 찍기 시작했는데 게으름을 피우고 있네요. 이렇게 그렇게 나의 소중한 시간들을 자꾸 잃어버리고 있어요. 어느덧 유튜브를 한 지가 육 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구독자는 몇 명 안 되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올해도 절반이 지나서 이제 다시 절반을 시작하는 칠월이 되었어요. 오늘은 십 년 넘게 재직했던 직장에서는 해마다 운영보고서를 제작했었어요. 그런데 작년 십구 년도는 저의 퇴임년도죠. 퇴임년도에 운영보고서를 오늘 받았어요. 마지막 사업보고서라 그런지는 마음이 짠해 오더라고요. 받는 순간 입맞춤을 <laughs> 하고 가슴에 이렇게 퍽 품었어요. 내 지난 날들이 이 속에 수록되어 있고 숨결이 묻어있는 듯 했거든요. 수많은 청소년들과 또 함께 더불어 함께 이 사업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줬던 분들, 이런 분들, 직원들, 이런 여러 가지 시간들을 막 회상하게 되니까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거리고 막 요동치는 거예요. 운영보고서를 받고서 눈물이 찔끔. 어, 그 육 개월 동안 제가 퇴직하고 나서 그 힘, 우울하고 했던 그런 시간들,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싹 사라지는 것 같은 거예요. 참 기록이라는 거는 대단하다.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도 어쩌면 훗날은 지금 같은 이런 느낌이 생길 때도 있을 것 같-, 같다. 좀 잘 다듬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아니면 글로 좀 잘 남겨야겠다. 저로서는 이제 이 운영보고서가 마지막이잖아요. 운영보고서의 인사말을 읽어드리려고 해요. 이 운영보고서를 편집한 선생님은 따로 계시지만 그분이 작년에 첫 시집에 있는 일부분을 인사말에다가 또 올렸네요. 얼마나 고마운지. 그래서 제가 인사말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숨소리에도 부러질만 한 가녀린 줄기로 비바람을 견디고 꽃을 피우는 너를 물망초가 될 때까지 기억할게. 박무릇, 나를 잊지 마세요. 이천십구 년 우리가 만났던 청소년을 한 명 한 명 떠올려 봅니다. 서로 마음을 나누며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했던 그 시간을 넘어 아름다운 꽃망울을 피워낼 수 있기를 바라며 청소년과 센터를 위해 물심양면 애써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센터 직원 일동. 이 운영 보고서를 편집해준 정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고맙게 생각하고 또 이하 소장님들, 직원분들 모두에게 고-, 감사해요. 그리고 퇴직한 저에게 이것을 꼭 챙겨놨다가 챙겨준 우리 팀장님, 실장님 고맙습니다. 진짜 참 많은 시간들을 돌고 돌아서 여기까지 왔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가슴 뭉클한 그런 오늘 하루였어요. 육 개월이 가고 새로운 육 개월을 가듯이 제 인생이 지금 육십에서 이렇게 넘어서 이제 가고 있지만 제이의 인생은 또 다른 어떤 모습으로든지 분명히 저의 아름다움을 펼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꽃을 보면서 생각했던 게 꽃이 피면 반드시 폈기에 진다고 내가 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정말 반드시 폈으니까 질 때도 있듯이 제가 이렇게 좋았던 기억들, 좋았던 행복했던 생활들, 행복하게 직장 생활을 했던 것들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퇴임을 해서 지금은 또 이렇게 꽃으로 비유하자면 지금 지고 있는 거죠. 진다고 해서 그 뿌리가 없는 거는 아니죠. 꽃이 폈다 져야지만 다시 씨앗을 열매를 맺듯이 그렇게 저에게는 이런 씨앗들이 하나하나 맺어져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운용 보고서를 받고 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참 잘했, 참 잘했다, 잘했어 스스로에게 칭찬해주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행복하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